다니엘처럼 매일매일 감사하고 성령 충만하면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다니엘처럼 멋진 렘넌트가 되게 해주세요.
나도 그렇게 영적 서밋으로 만들어주세요.
제가 다니엘처럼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렘넌트로 되게 해주세요. 주일 예배에서 모여서 빨리 예배 드리게 해주세요.
어떤 상황에서도 다니엘처럼 기도하게 해주세요.
다니엘처럼 그렇게 하게 해주세요. 영적 서밋이 될 수 있게 인도해 주세요.
237 치유 서밋 세계복음화 박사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나도 다니엘처럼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만 믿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